번까지만 할게, 오늘. 아니야, 3번까지 하자. 마음이 바뀌었어. 우리 정인이가 2번까지만 하자니까 너무 좋아했어. 하자. 자, designing, building, operating, upgrading, and eventually retiring infrastructure projects야. 여기까지가 주어네. 해볼게. 디자인하는 것, 짓는 것, operate 하면 운영하다야. 운영하는 것, 업그레이드는 알지? 업그레이드 하는 것. 그리고 결국 retire. retire 하면 얘들아, infrastructure는 기반 시설이라는 뜻이야. 알겠어? 그럼 기반 시설이 은퇴할 수 있니? 시설이 은퇴하는 건 좀 웃기지 않아? 그죠? 그럼 이건 뭐 하는 거냐면 결국 폐기하다라는 뜻이야. 폐기하다. 기반 시설 프로젝트를 폐기하는 것은 is an expensive process야. 비싼 과정이라는 거야. 알겠니? 자, as는 여기서 이런 뜻이야. 함에 따라라는 뜻이야. 함에 따라. 자, aging. aging 하면 노화하는 이라는 뜻이야. 노화하는. 늙어가는 infrastructure는요. 뭐 함에 따라 수리되어지고 and retrofitted. retrofitted 아래 나와 있죠? 개보수 되어짐에 따라라는 뜻이야. 오케이? 다시 한번. 노화하는, 저기 뭐야, 늙어가는 기반 시설이 수리되어지고 개보수되어짐에 따라. 그리고 또 두 번째, 새로운 기반 시설이 설계되어짐에, 아니, 구축되어짐에 따라. 자, construct 하면 건설하다는 뜻이니까. 건설되어짐에 따라. 알겠어? 그럼 incorporating, incorporate 하면 통합하다, 포함시키다라는 뜻이야. 자, 미래의 위험성들을 어디서부터 나오는 위험성들? Climate change impact니까 기후 변화에서 나오는 영향이야. 알겠어? 기후 변화에서 나오는 영향으로부터 나오는 미래의 위험들을 포함시키는 거야. 어디에다가? Into야. 자, 요거 한번 적을까? Incorporate A into B야. A를 B 안에 포함시키다.
저거.
Cooperative.
알겠죠? 다시 한번. 기후 변화 영향에 대한 미래의 위험들을 their는 당연히 infrastructure겠지?
조합시키다.
포함시키다, 포함시키다, 통합시키다. 포함시키다, 통합시키다. 듣고 써봐, 승서봐. 물론 내가 글씨를 못 쓰기도 하지만, 알겠지? 그거 연습이 돼야 돼. 어디에 포함시켜야 돼? 그들의 디자인, 설계와 construction, 건축과 운영에 미래의 위험성들을 포함시키는 것은 must become routine이야. 루틴 하면 쓸게요. 일상적인이야. 알겠어? 그럼 일상적이 되어야 한다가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여기에 지금 이거 빨간 펜 쳐야 돼. Must become routine. Must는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 정인아. 그럼 필자의 주장을 나타낼 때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뭐야? 미래의 기후 변화의 영향력으로부터 나오는 미래의 위험성들을 기반 시설의 설계와 건설과 운영에다가 포함시켜야 된다라는 거야. 알겠어? 그럼 답 찾아봐. 지금까지 우리가 읽은 것만 가지고 한번 답 찾아봐. 한글 보기니까 할 수 있잖아. 됐어? 정답 몇 번이야, 승서봐?
2번.
2번? 2번? 사전에 파악하고 관리하는 얘기가 아니잖아. 다시 한번. 미래 기후 변화 영향으로서 나오는 미래의 위험성들을 그것의 설계와 건축과 운영에다가 포함시켜야 된다는 거잖아.
5번.
5번이 돼야 되지. 무슨 말 알겠지? 야, 씨, 한글 보기도 틀려버리면 어떡하냐? 이승석. 곤란하다. 알겠지? 되게 부끄러워지려고 그러잖아. 영상 촬영되고 있는데. 이거 유튜브에 뜨는 거 알아? 내가 이거 유튜브에 올리는 거 알아?
네.
어, 조금 이따가 이승섭 얼굴 올려야겠다. 얘가 승섭입니다, 이러면서. 자, 가자. 자, failing to take those risks야. 자, fail to는 하는 거, 안 하는 거? 안 하는 거야? 못 하는 거야? 그럼 안 하는 거야. 뭐를요? 그러한 위험성들을 뭐해? Take into account 이거 써야 돼. 고려하다. 그럼 이러한 위험성들을 고려하지 않는 것은요. Will likely 아마도 lead to 하면 초래하다라는 뜻이야. 이러한 위험성들을 고려하지 않는 것은 아마도 초래할 거야. 그럼 좋은 결과야, 안 좋은 결과야?
안 좋은.
위험성들을 고려하지 않는 것은 안 좋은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지? 갑니다. 증가된 maintenance, 유지, and operating, 운영, 비용인 거야. 그럼 돈이 많이 든다, 돈이 적게 든다?
많이 든다.
돈이 많이 든다는 얘기인 거야. 자, 그리고 shortened, 축소된 서비스 life 하면 service life를 편하게 뭐라고 하면 돼? 사용기간. 오케이. 사용기간. 축소된 사용기간으로 이어질 거라는 얘기인 거야. 알겠어? 자, 스크린 하면 이란 뜻이야. 검사하다, 확인하다라는 뜻이야. 스크린 하면 검사하다, 확인하다라는 뜻이야. 그럼 fail to니까 하는 거, 안 하는 거?
안
안 하는 거. 검사하지 않는 것은요. 뭐를 검사해? 프로젝트를요. 뭐를 위한? For climate resilience. 자, 그럼 기후에 대한 회복력이야, 회복력. resilience 하면 회복력이야. 그럼 기후로부터 받은 영향에 대한 그것의 회복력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그럼 기후 영향에 대처할 수 있는 힘이겠지. 그죠? 그러한 기후 회복력을 위해서 그 프로젝트를 확인하지 않는 것은, 그럼 확인하지 않으면 당연히 초래하겠지. 좋은 거, 안 좋은 거?
안 좋은.
안 좋은 거. 더 많은 쓰레기와 그리고 더 많은 infrastructure의 기반 시설의 붕괴를 초래할 겁니다가 되는 거야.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란 얘기인 거야. 알겠어? 그러면은 해볼게. 자, required가 앞에 나와 있는 the stronger infrastructure 꾸며주는 거야. 알겠죠? 그럼 해봐. 요 require 하면 필요하다, 요구하다는 뜻이지. 그지? PP가 붙어서 어떻게 읽어야 돼? 필요되어지는 이라는 뜻이야. 알겠어? 그럼 필요되어지는 더 강한 기반 시설은 may come with, 등장할 거야. 뭐와 함께 올 거야? A significant, 상당한 upfront cost. upfront 아래 나와 있을 거야. 뭐라고 나와 있어?
선행.
선행되는 자. 그럼 상당한 선행 투자인 거야. 상당한 선행 투자를 필요로 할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알겠어? 그럼 돈이 많이 든다는 얘기죠. 이런 거를 우리가 하면 돈이 많이 든다는 얘기야. 알겠어? 하지만 그런데 employing, employ 하면 무슨 뜻이니?
고용.
고용하다라는 뜻이지. 근데 갑자기 디자인을 고용하면 이상하잖아. 그죠? 그건 뭐야? 이용하다라는 뜻인 거야.
알겠어? 그럼 employ의 정의는 ing 붙었지? 그럼 이용하다야 아니면 이용하는 것이야?
이용하는 것.
옳지. Thoughtful, 깊이 생각한 디자인, 깊이 생각한 디자인 전략을 사용하는 것은, 전략을 이용하는 것은 허락해 줄 거야. 그죠? 뭘 허락해 줘? Making relatively modest resilience to investment야. 상대적으로 modest, 검소한. 돈이 많이 들어, 적게 들어? 검소한 거면 적게 드는, 그렇지.
적게
상대적으로 검소한, 돈이 적게 드는 resilience, 회복력. Investment 하면 투자야. 투자를 허락해 줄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오케이? 뭐 하면서? While planning이야. 계획하면서가 되겠지? 여전히 계획하면서. 뭐를 계획해? More extreme event. 더 극단적인 상황이야. Down the road. Down the road에 밑줄 치시고 쓸게요. 장래에. 장차. 알겠어요? 그럼 나중에 나올 더 극단적인 사건들을 뭐 하면서, 계획하면서 지금 상대적으로 검소한 회복력 투자를 하는 것을 하게 해줄 겁니다. 허락해 줄 것입니다가 되는 거야. 알겠어? 아예 안 하는 것보다 낫다는 얘기인 거야. 더 돈이 적게 든다는 얘기인 거야. 갑니다. 이러한 접근법은 will be cheaper. 훨씬 더 쌀 거야. 정현아, 집중해야 돼. 진짜 집중해. 다시 한번. 이러한 접근법은 한참 더 쌀 거야. 그죠? 할 수 있지? 뭐보다? Having to, 해야 하는 것보다. Retrofit이야. Retrofit 무슨 뜻이야, 정인아?
옛날 빚.
아래 나와 있어. Retrofit. 옛날 빚. 좋았어.
개보수.
개보수하다. 그럼 개보수해야 하는 것보다 더 쌀 거란 얘기야. 알겠어? 뭐를요? 그 기반 시설을. 오케이? From scratch 하면 처음부터라는 뜻이야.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 infrastructure를 개보수해야 하는 것보다 한참 더 쌀 거야. 알겠어? 만약에 상황들이 악화된다면, 오케이? 뭐를 넘어? Beyond. Beyond 하면 뭐뭐 넘어. 오케이? 예상을 넘어서 상황이 악화되어진다면 처음부터 그 infrastructure를 개보수해야 하는 것보다 이 접근법이 훨씬 더 쌀 것입니다가 되는 거죠. 알겠어? 그럼 고려해라, 고려하지 말아라.
해라.
해라. 기후 변화 영향에서 나오는 미래의 위험성들을 고려해라. 뭐 할 때? Infrastructure를 설계할 때. 할 수 있겠어? 알겠지? 오케이.